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하루 단 십 분으로 집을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면 잡동사니와 어지러움의 작별을 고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타이머나 핸드폰의 스톱워치를 사용하십시오. 십 분으로 설정하고 시작해봅시다. 일 일차 우리는 거실을 다룰 것입니다. 쓰레기를 주워버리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. 그런 다음 바구니나 상자를 들고 거실에 없는 물건을 재빨리 모으십시오. 바구니에 담아 집의 올바른 위치로 되돌려 놓으십시오. 마지막으로 몇 분 동안 베개를 푹신하게 하고 소파 쿠션을 곱게 펴십시오. 짜잔! 오늘은 끝났습니다. 이 일차 오늘은 주방에 집중하겠습니다. 식기세척기가 있는 경우 먼저 식기세척기를 꺼내고 넣습니다. 다음으로 조리대를 닦고 싱크대를 빠르게 문지릅니다. 몇 분이 더 있으면 냉장고를 살펴보고 유효기간이 지난 품목은 버리십시오. 이렇게 하면 하루가 끝납니다. 삼 일차 침실로 이동합시다. 침대 정돈부터 시작하세요. 이 간단한 작업으로 방의 전반적인 모양과 느낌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변에 놓여 있을 수 있는 옷이나 신발을 치우십시오. 옷장을 빠르게 살펴보고 기증하거나 버릴 수 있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. 이렇게 하면 하루가 끝납니다. 사 일차 오늘은 화장실 문제를 다룰 것입니다. 싱크대와 조리대를 닦는 것으로 시작하십시오. 다음으로 화장실을 재빨리 문질러 닦고 거울을 닦으십시오. 몇 분이 더 있으면 바닥을 쓸거나 진공 청소기로 청소하십시오. 이렇게 하면 하루가 끝납니다. 오 일차 거의 절반에 이르렀습니다. 오늘은 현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주변에 놓여 있을 수 있는 신발이나 코트를 치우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. 다음으로 빗자루나 진공청소기를 들고 바닥을 재빨리 한번 청소합니다. 마지막으로 테이블이나 선반에 있는 어수선한 물건을 정리하는데 몇 분 정도 걸립니다. 이렇게 하면 하루가 끝납니다. 육 일부터 십 일까지는 집 전체를 덮을 때까지 매일 다른 방에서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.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면 얼마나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하루에 단 십 분 만에 집을 정리하는 간단하고 재미있는 가이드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엄지척 잊지 마시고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더 재미있고 유용한 정보를 받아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